주장했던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요?
그 예를 들면 거기에 이 주민들도 김만배가 누군지를 모르고 남욱이 누군지를 몰라요.
아, 예,
거의 천화동인 주인들이잖아요. 일 호부터 칠 호까지 주인들인데 몰라요. 그래서 우리가 그분들 실체가 있는 건지를 추적해야 될 거 아닙니까?
예,
또 우리가 추적했던 것은 어, 성남시가 개입했느냐 마느냐, 어, 이 서류를 찾아봐야 되는데 서류가 방대하잖아요.
예,
거의 뭐 오 년부터 이십 년, 십오 년간 축적된 자료들, 어, 성남시 도시개발공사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어떻게 이 사업 공고가 나가며 어떤 서류가 있는가 하며 이런 서류를 뒤지느라고 아, 예를 썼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 박종진 기자한테 주면서 확인해 봐라.
예, 음, 예.
내 말이 아마 거짓이 아닐 거다. 이렇게 했는데 박종진 기자, 기자가 어, 그러더라고요. 실장님, 제가 이게 사실이 아니면 제가 죽을 수도 있어요.
글쎄요, 그죠.
<laughs> 그래서 이 사실이고, 예, 이 내가 보증하겠다.
음, 음,
우리가 그냥 추측으로 한 게 아니라 이러이러한 자료에 의해서 조사를 한 거니까, 어, 한번 이 자신감을 가지고 해봐라.
음,
그러니까 우리는 어쨌든 민주당이 자랑스러운 전통의 정당인데 부패한 범죄자가 대통령 돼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.
음. 아, 그럼요. 예, 예,
거기에 박종진 기자가 동의한 거죠.
예.